떨어지고 있죠.
다시 대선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네네.
그 120일 동안 이제 두 달 동안, 아니 두 달이 아니네, 넉 달이네요. 예, 상당히 이제 세게 활동을 하신 건데, 그 사이에 보고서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을 터이고, 사실 기본적으로는 여의도 연구원 보고서가 제일 강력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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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사를 기초로 하면 뭐 그런 적이죠.
근데 그 중에서 미래한국연구소의 보고서가 9차더라고요. 3월 8일 날 작성된 이 보고서는.
네네. 네네.
이 9차 보고서면 앞에 1에서 8차까지도 보고서가 들어왔을 것이다라고 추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보고서도 가지고 계십니까?
그 보고서는 뭐 저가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다시 찾아봐야 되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선대 본부장님들 회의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기본적인 큰 틀의 얘기를 하고 실무단에 와서 이제 얘기를 해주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지금 몇 퍼센트 차이고 뭐 남녀 이건 뭐 덜 중요하지만 상대적으로 어느 지역 어느 세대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통상 이루어지는 거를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보면요.
네. 예.
내일 어디 예를 들어서 대구를 가기로 했는데 상대적으로 지지가 높은 대구를 가기로 했는데 한 이틀 후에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뭐 인천이 훅 빠졌다.
예. 예.
어떤 누가 지역 폄하 발언이 있어 빠졌다.
예. 예.
그럼 인천으로 빨리 땡겨서 이걸 하고 바꾸자.
그래.
이렇게 되면 일정은 일정 바꿔야 되죠.
예.
조직은 그러면 인천 조직을 빨리 또 가동할 준비를 해야 되고 저쪽 걸 캔슬해야 되죠.
예. 그렇죠.
정책 공약은 그에 맞는 센 공약, 요 정도 높이의 공약을 하려고 그랬으면 빠진 걸 회복하려면 뭐 지하철 연장 노선을 놓는다든지 뭐 거기에 굉장한 공공기관을 이전한다든지 뭐 이런 공약들이 나가겠죠.
예. 예. 예.
그에 따라서 메시지, 공보, 홍보, SNS 다 맞물려서 가기 때문에 그 출발점은 그럼 뭡니까?
다. 예.
데이터잖아요. 그리고 현장에서 오는 의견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상시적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들 이런 얘기는 많았는데 만약에 제가 어떤 명태균 씨를 알았거나 또는 미래한국이라는 이름을 알고 있었다면 좀 더 기억이 각인돼 있겠죠.
네.
3년 전 일인데.
예.
그런데 그런 전혀 지금도 저는 그분들을 모르기 때문에 어느 보고서 이게 여연에서 뭘 해서 이렇다 무슨 뭐 갤럽이다 이런 것들은 잘 기억은 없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지금 준비된 것이 있으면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
일단 교수님께서 공개해 주신 것은 공표 보도 불가. 그리고 그 위에 미래한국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네.
2022년 차기 대통령 선거 면밀조사 결과 보고서. 이게 전국 대상의 보고서. 이게 저게 표지인 것 같아요.
네네.
네, 표지고 그 다음 거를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내용을 보면 후보 지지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다음 후보 중 선생님께서는 누굴 지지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40.8, 정의당 심상정 4.1, 윤석열 49.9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3월 8일 날 발표된 조사 보고서니까
네네. 발표된 게 아니라 이제 내부 조사라는 거죠.
아, 네네.
네네.
발표는 안 되고 이제 내부 조사라는 것이고 실제로 이 조사는 하루 동안 한 거예요.
네네. 아, 네네.
네, 조사 일시가 2022년 3월 8일 하루 동안 조사가 된 거고 무선 RDD ARS 100%로 조사를 했고 전국의 18살 이상 남녀 5,016명 대상이고 응답률은 8.1%다라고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 조사 보고서를 처음에 봤을 때 여기에도 좀 일종의 이제 조작이 <laughs> 있다고 봐야.
네네. 네네. 예, 보도에 뭐 뉴스타파에서 그 조작한 걸 보도했다 그랬는데 저는 뭐 영상은 못 봤습니다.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네네.
뭐 정신이 없어서 못 봤는데,
네. 네.
아마 그거는 예선전 때일 겁니다. 보면은 예를 들어 윤석열 후보에게 더 유리하게 한다, 홍준표 후보에게 유리하게 한다, 뭐 이런 측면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마.
네네.
제가 이 보도 내용을 자세히 안 봤지만, 그런데 제가 추측컨대 이 자료는 그래도 제가 원희룡 그 후보 당시에 종합상황실장 하면서 데이터를 어느 정도 분석할 줄은 알거든요.
네.
많이 해봤고 실제. 그래서 이 자료를 보면은 우선 이거는 본선이고 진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조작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이 보고서의 조작은 없다.
이 자체, 요거 지금 말씀하시는 자체는 내부 대외비로 돼 있는 요거 본선 때 쓴 거는 조작은 없다고 봅니다.
예. 아, 이 보고서의 조작은 없다.
네, 그리고 샘플 수가 5,000명이 넘잖아요.
예, 예.
저것도 조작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앞쪽에서는 예를 들어 뭐 500명을 하고 2,000명으로 뭐 늘렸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근데 그건 예선전 걸 거고요.
예.
여기서는 진짜를 알아야 되거든요. 이기냐 지냐.
예.
그런데 지금 보시면 9.1%로 이기잖아요.
예, 예.
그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겨줘 보세요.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예, 저기에 보시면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예.
사전투표 참여자 숫자가 보시면 절반이 넘죠.
네.
아까 5,000명이었는데 2,700명이니까 한 55% 이상 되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거꾸로 아까는 이제 9.1을 이겼는데 지금 사전투표를 보시면 이재명 후보가 훨씬 이기고 있죠.
네. 예. 네, 이재명 투표가 사전 투표는 49.3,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는 43.9.
네네.
예, 이렇게 6%포인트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바로 당시 상황을 제가 말씀드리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예. 네.
대체로 그 당시에 캠프를 취재했던 출입기자분들도 많이 기억하시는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네. 예.
8에서 약 12% 정도 이기는 걸로 엊그제 누가 전해주던데 이준석 대표도 그 당시에 후보가 뭐 전날까지 뭐 놀고 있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뭐 마음 편하게 있었다 이런 뭐 인터뷰를 했다고 누가 기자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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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까지는 대부분 뭐 저희가 눈으로 보든 말로 듣든 주로 선대본부장 이런 분들은 여연조사를 거의 매일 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훨씬 더 많이 알겠죠. 많이 알고 봤겠죠.
예.
분위기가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늘어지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데 왜 그러면 그날 투표는 6시에 끝나지 않았어요. 7시 반, 8시 뭐냐면 코로나 걸린 분들 연장 투표라는 게 있어서 근데 갑자기 오전부터 비상이 걸려서 그날 회의를 투표 독려 관련된 회의를 전국적으로 조직하고 막 체크하고 하면서 엄청나게 했었어요.
예. 그렇어요. 예. 예. 어.
왜 그러면 갑자기 비상이 걸렸을까를 보면 저 그래프를 잘 해석해 보면 답이 나와요.
어. 예.
뭐냐면 겉으로 표면상 보면 다 이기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전투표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걸 합산하고 아마 가중치 이런 거 보정을 해보면 이거 질 수도 있다.
네. 예.
아마 그거는 나중에 강혜경 씨나 이런 전문가들이 아마 체크를 해보면 확인이 될 겁니다.
예.
이거 여차하면 굉장히 팽팽한 접전이 될 것이다.
음. 음. 예.
제가 약간 왕따 아닌 왕따처럼 된 일들이 있었어요.
어.
뭐냐면 1, 2% 내외의 큰 접전이 될 거다. 엄청 어려운 싸움이 될 거다.
어. 예.
제가 계속 주창을 했어요. 그래서 개인으로 붙잡고 한 것도 있고 전략 관계자들하고 커피숍에서 강조한 것도 있어요.
예.
기자분들한테도 수도 없이 강조를 했어요. 그럼 왜 그러냐? 다 지금 분위기 좋은데 당시에 이준석 대표도 한 10% 이기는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왜 지금 와서 했는지 당시에 했는지 하여튼 최근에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예.
했는데 왜 당신은 그러느냐 했을 때 정권 교체가 마치 시대적 화두처럼 어떤 그 슬로건처럼 돼 있었단 말이죠.
예. 음.
그럼 문재인 정권 교체.
네.
그런데 문재인 정권 그 국정수행 지지율이 48, 47, 46.
음. 네.
상당히 높은 편이었어요.
예.
그런데 이 윤석열 후보가 그걸 압도적으로 이기거나 넘어서지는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단순히 그냥 이재명 후보와의 싸움 이렇게만 평면상 놓고 보면 안 되고 입체적으로 다 같이 합쳐서 봐야 된다. 왜?
네.
문재인 지지한다고 하다가 투표장에 가서 갑자기 윤석열 이거 쉽지 않다.
음.
그러니 굉장히 그 내포된 의미가 위험하다. 그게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결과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보이는 거죠.
네. 음.
아마 추정컨대 명태균 씨가 만약에 윤석열 후보나 또는 김건희 여사한테 그걸 만약에 공유하거나 보고를 했다면 저런 측면이 굉장히 강조가 됐을 거예요.
네.
뒤쪽으로 갈수록.
음.
그러다가 투표 당일날 아침에 보통 출구 조사할 때 각 당에서 지켜보고요.
아하. 비상을 걸었구나.
사람들이 어떻게 답하는지 반응이 어떤지를 봐요.
예.
그리고 투표율이 어떤지.
예. 예.
투표율이 너무나 낮은 거예요. 앞 뒤쪽에서는.
예. 예.
사전투표 때 그렇게 높았는데 생각보다 낮은 거예요.
예. 예. 음.
그다음에 출구조사 나오는 반응이 이상한 거죠.
네.
그날 원래 10시에 회의가 예정돼 있었어요.
오전 10시.
예, 제 다이어리를 보니까 있더라고요.
아.
그런데 제 기억에 그날 3차례 이상 회의를 했어요.
3번.
투표 독려를 해죠. 그날 할 수 있는 합법적인 건 투표 독려죠.
예.
그러면서 초비상이 걸렸었고 아마 저런 데이터가 기초가 됐을 것이다라고 저는 추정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전투표에 참여한 경우에는 후보 지지도를 조사 결과 분석을 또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49.5, 윤석열 후보가 44.8 이렇게 나오고 사전투표 미참여자에 대한 후보 지지도 조사를 했는데 이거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58.0, 이재명 후보가 30.6 이렇게 큰 차이가 났습니다.
네네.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사전투표를 한 사람이 응답한 게 지금 한 6% 정도 차이 난 거죠.
차이가 나는 거죠.
그죠?
예.
그런데 그러면 진실이냐 허위냐 답하는 사람의 가공할 수도, 가짜로 답하기도 하잖아요.
예. 예.
사전투표를 했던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재명 후보를 찍은 사람이 윤석열 후보 찍었다고 답할 확률 거의 없죠. 이미 했어요, 본인은.
이미 끝났으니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조사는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예컨대 저 조사 결과를 가지고 명태균 씨가 긴급하게 윤 대통령 후보에게 알 수는 없지만 가능성이 높다.
뭐 그건 제가 알 수는 없지만 뭐 만약에 계속적으로 공유를 했다면 이제 비상이 걸렸을 수도 있죠.
예. 예.
처음엔 에이 그래도 조사가 이렇게 높은데 하다 당일 분위기가 제가 분명히 기억나는 게 후보께서 이거 전국적으로 투표 독려해야 된다라고 지시를 하셨던 걸로 들었어요.
후보가 직접.
네네.
예.
그래서 상황실에서 긴급하게 모여서 빨리 독려해야 된다. 어디 어디 해서 막 조직 가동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전체적으로 독려하는 거 난리가 났었죠.
예, 예.
그래서 어느 분이 당일날 무슨 회의를 하냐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회의를 겪어보지 않으신 분의 얘기고요.
네. 예.
당일날 무지하게 바쁩니다.
예, 선거당일.
어디가 어디가 투표율이 저조하니까 어디로 위원장 연락해라.
그렇죠. 뭐 해라.
조직국에서는 뭐를 어떻게 해라. 뭐 이런 수도 없는 일들이 실무단에서는 벌어지고 있는 거죠. 위에 분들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본부장 이상은.
예, 예. 예.
그러나 이 실무 책임자들은 정신이 없던 하루였죠.
예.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죠.
예.
왜냐하면 투표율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전날까지는 투표 참여 캠페인 하십시오 하지만 사전 투표 그리고 투표 당일날 얼마나 어느 지역에서 예컨대 몰표가 나오느냐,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이거 지는데, 이제 이런 전략가들은 계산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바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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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원래는 오전 10시에 회의였는데 후보가 직접 비상을 걸어서 당일날 몇 시에 회의를 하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 시간은 뭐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이제 일정표를 찾아보니까 제 적혀 있더라고요.
기억은 안 나는다? 예. 예, 예. 근데 당일 10시는 아니고 그보다 일찍 나와서 급하게 회의를 했다.
아마 조금 더 일찍 했을 것 같고요.
예, 예.
또는 그 시간에 오전 상황을 보면서 이제 막 저희가 걸려 있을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투표 독려 회의 이런 것들이 이제 정신없이 이루어졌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후보가 갑자기 비상을 걸었다는 거네요.
그건 제가 들은 얘기죠. 이건 이렇게 직접 후보께서 말씀하셨다.
예. 예. 그래서 빨리 투표 참여 캠페인을 해라. 그런데 실제로 보고서에는 이 보고서가 상당히
네네. 이런 뭐 다른 보고서도 뭐 제가 그건 잘 모르지만 뭐 어떤 걸 보시는지는 뭐 모르니까요.
일단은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이 아마 주요하게 그 해석 처음에 해석할 때 에이 설마 그럴까 그래도 넉넉하게 이기는 걸로 나오는데 하다가 당일날 아마 아침 분위기를 보고 초비상이 걸렸을 것 같습니다.
네.